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돈을 의지하면 소망이 끊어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마흔한 번째 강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돈입니다. 예, 어, 돈 싫어하는 사람 없죠? 예, 돈 싫어하는 사람 없고요. 돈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도 성경에서 돈 얘기 많이 하셨습니다. 예. 어, 그만큼 사람들이 돈을 중요하게 여기고 돈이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돈 얘기 많이 하셨는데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조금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 약 삼분의 이가 돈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 굉장히 많이 말, 말씀하셨죠. 이게 현실적인 조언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이런 말씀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예, 대표적인 어, 돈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 그 밖에 신구약에 여러분들 뭐 이 돈에 관련된 말씀 너무 많이 나오죠. 어, 여러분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을 평가하는데요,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키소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키소. 이 사람을 평가할 때에 이, 이, 이 세 가지 기준 중에 가장 첫 번째가 키소라고 하는 기준을 봐야 되는데, 이 키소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돈 주머니라는 뜻입니다. 돈 주머니. 그러니까 사람을 평가할 때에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돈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준다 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음, 이 전도, <clears throat> 바울의 이 전도 여행, 이 차 전도 여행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 가 있습니다. 예. 빌립보에서 오늘 이야기를 보면 이 당시에 빌립보라고 하는 사회가 얼마나 돈에 빠져 있는 그런 참, 예, 이런 어떤 뒤틀린 사회, 병든 사회인지를 오늘 말씀 중에 아주, 예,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이제 그 이 차 전도 여행 이 지도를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요. 원래 이제 바울이 어, 이 차 전도 여행은 일 차 전도 여행지를 살펴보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일 차 방문지였던 다소와 더베를 지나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원래는 이제 밑으로 내려오려고 했죠. 왔던 길로. 예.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길을 막 막으셨습니다. 막으셔가지고요, 이 바울 일행이 어디로 갔냐 하면 드로아까지 갑니다. 드로아. 그러니까 일 차 전도 여행지를 결국에는 벗어나게 됐죠. 드로아로 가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꿈을 꾸게 되는데 길 건너편, 예, 지금의 이제 그리스 땅이죠. 이 마게도냐, 이 그리스 사람이 꿈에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결국에서 이 그리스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예, 넘어갑니다. 그래서 빌립보라고 하는 첫 성에 이르게 되죠. 지금의 이제 이 빌립보, 빌립보 성 그리스 지역, 그리스, 그리스. 예. 이 빌립보에서 어, 이제 그리스의 영향을 아주 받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바울이 굉장히 생소했던 지역입니다. 예. 자신이 경험하지 못했던 아주 생소한 지역이 이 빌립보 지역이 있는데, 이 빌립보라고 하는 사회가 얼마나 이 돈, 이 돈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병든 사회인지 본문이 잘 말해주는데요. 우리 빌립보서 십육 장 십구 절, 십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성경 저자가 쓰고 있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빌립보에 갔는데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 이제 예수 이름을 고쳐주니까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 여러분, 건강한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예. 약자를 보고 약자를 도와주는 사회가 예, 건강한 사회죠. 예. 약한 자를 도와주고 보호해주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입니다. 근데 빌립보 사회를 지금 보면 요 한 절의 말씀만 봐도요, 빌립보 사회는 어떤, 어떠냐? 예. 지금 사람을 괴롭혀가지고 돈을 버는 사회죠. 예. 귀신 들린 사람, 오늘 뭐 실제로 귀신이 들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사회가, 사람들이 보호해주고 정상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도와주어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이제 빌립보 사회에서는 사람을 이용해서, 약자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는 굉장히 뭔가, 예, 병든 사회, 삐뚤어진 사회다라는 것이죠. 약자를 돕지는 못할 망정 사회적인 약자를 이용해서, 예, 돈 벌고 이들의 삶을 착취하고 있는 사회가 빌립보 사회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를 물질 만능주의 사회다 이렇게 얘기하죠. 돈이면 다 된다. 예, 돈이면 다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고요. 실제 보면 네, 뭐 돈이면 거의 뭐 웬만한 거는 다 되죠. 됩니다. 돈만 벌 수 있다면 뭐든지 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돈이 되면 사람을 심지어 사고 파는, 예, 심지어 천륜까지 어기고 이 돈이면 뭐든지 하는 세상. 돈만 벌 수 있다면 불법적인 방법을 아주 서슴없이, 예, 서슴없이 사용하는 사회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입니다. 그럼 지난해 어, 복권 발행액이 무려 칠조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예, 칠조. 사상 최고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수로는 약 칠십만 장이나 되는데요. 엄청난 돈이죠. 그러니까 이런 단편적인 한 예만 봐도 돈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강한지, 예, 그 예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경제학자 애덤 스미스라고 하는 경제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백 년 전에 했던 얘기인데요. 앞으로 미래 사회는 정직과 도덕으로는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가지고 성실하게 이렇게 해가지고는 큰 돈을 못 번답니다. 근데 백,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 말이 마치 예언처럼, 예, 맞습니다. 여러분, 월급쟁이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적금 벌어가지고 요즘에 집 한 채 살려면 뭐 어떻습니까? 집 못 사죠. 한 푼도 안 쓰고 뭐 몇십 년을 모아야 된다는 그런, 어, 뭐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탕주의, 예, 주가를 뭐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예, 돈을 한탕 버는 거 외에는, 오늘 우리 한국 사회 젊은 젊은이들이 허탈해 해가지고 열심히 벌어봤자, 예, 큰 돈 벌 수 없다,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마음속에 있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일은 적게 하고 돈은 많이 벌까? 예. 사회 구조가 지금 마치 이 빌립보 사회처럼 조금 막 이렇게 정상적인 구조가 아니고요, 자꾸 뒤틀리죠. 예.
여러분, 미국의 어, 시카고 데일리라는 뉴스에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요. 어, 이 일리노이주의 어느 작은 마을에 이제 세탁소가 하나 있는데, 이제 마을 사람 중에 이 세탁소에 세탁물을 맡겼는데 알고 보니까 이 세탁물에 약 이만 불, 그러니까 한화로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가 세탁물에 이렇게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탁소 주인이 어, 당연히 세탁물 주인이 이 돈을 찾으러 올 것이라 생각하고 기다렸는데 세탁물을 찾으러 오지를 않는 겁니다. 예, 않는 겁니다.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고, 예, 아무리 연락해도 연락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했는데요. 경찰서에 신고했는데 일정 아무리 뭐 이제 경찰서에 신고해도 이게 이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이제 이것을 이, 이것을 이제 지역 신문사에 알립니다. 알렸는데요. 이제 그 기사를 이제 이제 이렇게 지역에 기사를 썼는데 이 기자가 기사를 쓰고 난 뒤에 마지막 줄에 이렇게 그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이제는 정직이 뉴스거리가 되어야 하는 코미디 같은 세상이 되었다. 이게 돈 제발 좀 찾아가세요 라고 했는 이 세탁소 사장님이 이 행동이 너무 어 이거 뉴스가 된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이 뭐, 뭐 사회는 어 이거 웬 횡재야 하고 돈을 슬쩍 이렇게 하는 것이, 예? 막 그런 어떤 팽배한 사회인데, 불법이 횡행한 사회인데 정직이 뉴스가 되는 참 코미디 같은 세상이 되었다. 정직하면 오히려 사람들이 이상하게 본다는 거예요. 서글픈 세상이죠. 서글픈 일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사 장까지는 굉장히 평안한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까지는 외부의 핍박이 조금씩 조금씩 있었지만 별다른 문제가 없이 교회가 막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오 장에 가면 처음으로 이제 문제가, 내부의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것이 뭐냐? 돈 문제였습니다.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부부가 네, 은혜를 받고 헌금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땅을 팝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 땅 판 금액을 일부만 드리고 전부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죠. 예. 이 거짓말했던 이유가 뭐냐? 돈에 대한 욕심. 예. 돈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결국에는 이 일 때문에 교회가 한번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죠. 사람이 죽었으니까요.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해결된 뒤에 교회가 조금 잠잠해지고 다시 부흥합니다. 그러다가 육 장에 들어가면요, 다시 내부 문제가 하나 또 발생하는데 그것도 뭐냐면 돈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 아, 헬라파 유대인의 과부가 구제하는 것 때문에 히브리파 사람들이 불편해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 돈으로 사람을 도와주는 돈을 쓰는 방식에 있어가지고 이, 이 방식 때문에 교회 안에 이제 문제가 생긴 겁니다. 돈 때문에. 돈이 얼마나 민감한 시험거리인가를 잘 보여주죠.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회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사건들이 돈과 연결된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뭐 기승전 돈, 예, 돈입니다. 여러분, 돈 자체는 뭐 선하다, 악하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돈 자체는 선한 것도 아니고요, 악한 것도 아닙니다. 예, 그 돈은 그저 돈일 뿐입니다. 돈은 예, 필요한 것이죠. 필요한 것입니다. 그냥 써야 될 것에 필요한 것에 쓰는 것입니다. 돈 자체가 뭐 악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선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예. 다만 돈 안에 굉장히 위험한 어떤 위험한 어떤 그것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돈 자체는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데 이 돈을 쓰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돈이 악한 돈이 될 수도 있고 선한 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젊은 목사 디모데에게 돈에 대해서 이제 양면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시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그 돈이 살아가는데 단순히 필요한데, 근데 이 돈이 인간의 마음을 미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사랑하는 인간의 탐욕이 돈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음, 이 두 분류의 사람들을 좀 잘 봐야 됩니다. 예, 오늘 이 사건은 첫 번째 부류는 어, 빌립보 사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빌립보 안에 있는 사람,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부류는 이 도시를 방문한 바울과 실라. 예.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대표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부류가 살아가는 이 삶의 태도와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좀 비교해 보면 극명하게 확 이렇게 드러나는데요. 첫 번째, 이 빌립보 안에 있는 빌립보 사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냐면 돈으로 보죠. 예. 돈이 된다면 귀신 들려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이런 사람들도 돈이 된다면 예, 이용합니다. 이용. 그러니까 빌립보 사회는, 빌립보 사회는 사람을 볼 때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돈으로 보는 거예요. 돈으로. 반면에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요, 이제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고 고발을 당해가지고 옥에 갇힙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지진이 나가지고요, 옥문이 열렸습니다. 간수가 이것을 보고 죄수가 탈출한, 탈출했는 것처럼, 예, 그렇게 생각해서 자결하려고 하죠. 예, 자결하려고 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무엇라 말하느냐 하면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네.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복음으로, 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 간수와 그 집안을 살려내죠. 세상을 대표하는 빌립보, 빌립보 사회는 사람을 이용해가지고 돈을 벌고 그 사람의 진짜 뭐 뽑을 때까지 뽑아가지고요, 그 사람이 삶이 뭐 어찌 되었던 관계없이, 예, 그런 사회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 바울과 실라는 어떤 사람을 살려내는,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도와주자. 예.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이 뭐냐? 여러분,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돈보다 가치 있는 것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이 땅을 사랑하는 교회, 이 땅의 성도들은 세상에 이, 이, 이 바라보는 돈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돈보다 한 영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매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이 물질 만능주의를 살아가도, 우리가 벗어날 수는 없다 해도 여러분, 돈이 한 영혼의 가치를 넘어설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불변의 진리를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성도는 돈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죠. 예, 우리는 돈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돈을 사랑하거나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거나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죠. 잠언 십일 장에 보면 잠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한다.
시편 기자는 시편 오십이 편에서 재물이 늘어나도 거기에 마음 두지 마라, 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가치로 살아가는 하늘나라 시민이지, 빌립보 사회, 세상의 사람들처럼 막 돈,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요거 돈 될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돈보다 중요한 가치는 훨씬 더 많습니다. 훨씬 더 많습니다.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고요. 예, 돈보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 빌립보 사회는 사람보다 더, 돈이 더 중요한 사회입니다. 돈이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 하는 사회죠. 반면에 바울과 실라는 이런 병든 빌립보 사회를 향해서 믿음의 돌을 던집니다. 여러분, 잔잔한 호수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호수에 돌 하나 탁 던지면 어떻게 됩니까? 물결이 착 일어나죠. 예, 모든 사람이, 예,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이 돈을 사랑하면서 살고 있는 이, 이, 이 사회에 바울과 실라가 돌을 하나 탁 던집니다. 예, 그렇게 사는 거는 어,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니야 라고 돌을 탁 던졌죠. 여러분, 돈보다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우리 행복한 교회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 물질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 땅 가운데 소개하고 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보여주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칼빈, 유명한 사람인데요, 이런 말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교회에서 돈에 대해서 너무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돈에 대해서 바르게 이야기하지 않는 것에 있다. 돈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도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회개를 믿을 수 없다. 네. 나는 주머니를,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회개를 믿을 수 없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돈이 최고다라고 외칠 때, 여러분, 이 땅의 교회는 돈이 최고가 아니고 예수가 최고다를 외쳐야 됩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가 돈이 최고다라고 외치고 있는 빌립보 사회를 향하여 아니다, 예수가 최고다, 그렇게 돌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돈을 의지하면 소망이 끊어집니다. 예, 빌립보 사람들 돈을 의지하다가 소망이 끊어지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 하늘을 믿는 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이 땅의 믿음의 백성들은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소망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돈이 아니고 물질이 아닌, 예, 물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 복음의 가치를 붙잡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